안녕하세요. 유학을 가시거나 어학연수를 가시거나 혹은 여행을 가시거나 반드시 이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항공편이죠. 우리나라에서 뿐만 아니라 해외 나가서도 항공편 많이 구할 때가 있을 겁니다. 이랬을 때에 스카이스캐너를 활용해 보세요. 대단히 유용합니다. skyscanner.co.kr로 접속하시면 한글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 출발지와 도착지, 직항을 선호할 거냐 말 거냐, 출발일, 그리고 만약에 왕복을 했을 때에는 귀국일까지 리턴일도 정할 수가 있습니다. 성인 여부고요. 일반석이냐 또는 1등석이냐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인천국제공항에서 몰타 공항을 선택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출발일은 2월 7일로 해보고 편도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비활성이 되죠. 리턴 일자는요. 2월 7일로 놓고요. 성인 한 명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검색 조건에 맞는 내용들이 검색이 됩니다. 이거를 만약에 날짜를 변경하고 싶다 라고 하면 검색 조건 변경에 가서 2월 7일이 아니라 8일로 바꿔보겠습니다. 검색. 굉장히 간단하죠. 검색 조건은 얼마든지 변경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일반석이 아니라 나는 프리미엄 이코노미를 하겠다. 클릭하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190만원 정도 되네요. 검색 조건에서 일반석으로 해서 다시 한번 검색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내용이 나오는데 여기에 보면 죄송합니다. 검색된 직항편이 없습니다. 라는 것은 한국에서 몰타는 직항편이 없어서 이렇게 표시가 된 겁니다. 여기 금액이 나와 있죠. 성인 한 명당 가격이고요. 정렬 기준은 전체 여정 시간으로 할 수도 있고요. 만약에 전체 여정 시간으로 한다 그러면 시간에 따라서 정렬이 되는 겁니다. 즉 제일 빠른 시간 17시간이죠. 211만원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비싸네요. 아시아나 항공을 타고 루프트한자를 통해서 도착하는 겁니다. 보통은 시간보다는 금액으로 많이 하시기 때문에 성인 1명당 가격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2월 8일 토요일날 출발하는 편도 항공편으로 해서는 128만 2천원이 가장 저렴한 거네요. 여기에서 세부 내용을 클릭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상세한 일정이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호텔을 부킹하고 싶으시면 여기에서 검색, 렌터카는 여기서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할 수도 있고요. 왼쪽에 보시게 되면 경유를 나는 한 번만 하고 싶다. 이거 지우면 됩니다. 그럼 경유 한 번만 나오는 거 정리가 되죠. 날짜를 이렇게 하면서 바꾸고 싶다. 바로 여기서 바꾸시면 됩니다. 7일로 해서 검색. 보시는 것처럼 나와 있죠. 다시 2회 지워버리고요. 경유 1회만 했습니다. 출발 시간입니다. 출발 시간이 새벽에는 가고 싶지 않아요 라고 해서 최소한 10시 이후부터 가고 싶어요. 그러면 10시부터 출발해서 23시 59분 사이에 출발하는 항공편이 나오는 겁니다. 만약 더 줄여볼까요? 더 줄어들죠. 여행시간이 17시간부터 55시간인데요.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줄여보겠습니다. 30시간으로. 그럼 더 줄어들죠. 더 줄여볼까요? 17시간, 19시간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거를 줄여버리면 하나밖에 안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여행시간, 출발시간, 경유지 이러한 조건들 줄 수도 있고요. 항공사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검색한 내용들을요, 실시간으로 가격 정보를 받고 싶다라고 하면 실시간 가격 정보 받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메일을 적어 놓습니다. 알림 만들기를 하면 가격이 변동되면 이메일을 보내드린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편리하죠. 이것을 이용하셔서 항공권을 검토하시고 효율적인 항공 구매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